자, 여긴 어딥니까?
아, 아, 이곳은 어, 어느 한 음식점 앞인데요.
네. 네.
제가 듣기에는 그 우리 형님과 아주 깊은 인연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네. 네. 어? 저랑요? 저랑 무슨 누, 누군데요?
예? 어, 일단은 저도 뭐 소문만 들었을 뿐이지 정확히는 모르거든요.
네.
일단 한번 가서 확인해 보시죠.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누구시, 누구시죠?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가수, 가수세요?
아, 아닙니다.
누구, 누구, 누구세요?
<laughs> 아, 저 영일고등학교 문예부 출신 후배입니다.
아, 정말요?
네.
어, 후배예요, 형님.
야, 저는, 저는 졸업 후에 제 후배 처음 만나봐요.
아, 예.
어.
아, 정말?
네네.
그 여기 사장님이신 거예요?
아, 저는 여기 사장님은 아니고요.
예.
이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와. 갑자기 어깨에 힘이 좀 잔뜩 들어간 건데 어깨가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어, 이게 뭐, 뭐 후배의 힘 아니겠습니까?
네.
아니, 근데 어떤 사업을 하게 되신 거예요?
와.
아, 저희가요, 카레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어.
아.
전국의 로드샵 딜리버리 합해서 약 이백 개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백 개! 이야, 대박이네.
와.
잘 보이세요.
네, 어.
참고로 저희 임원진이 다 영일고 문예부 출신이에요.
예.
오!
야!
오, 후배들이 왜 이렇게 멋있어요?
영일고 출세했네. 영일고 출세했어.
와.
야. 어? 야, 여기 카레집.
어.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아니, 여기 약간 일식, 일식집 아니에요?
여기는 일본식 카레를 팔고 있는,
아,
아.
혹시 일본식 카레 좋아하시는지?
어, 저는 뭐 카레라면은 뭐 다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없어서 못 먹을 정도로.
예.
아,
근데 그러면은 저희를 또 부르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뭐, 뭐 때문에 또
아,
예.
부르셨나요?
혹시 카레의 주성분인 강황이,
네.
어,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아, 아십니까?
아, 그럼요.
네.
그게 면역력 증진 효과가 있다는 것 아십니까?
예. 아, 그럼요.
어, 네.
아, 근데 사람들이 좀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아.
그래서 저희가 두 분을 불러서 어, 강황의 효과도 사람들에게 알리고
예. 예.
어.
그 저희 가게 홍보도 조금 하고,
아.
어.
오늘 일단은 좀 있으면 손님들이 이제 올
네.
네.
예, 예.
시간이기 때문에 오시면은 이제 서빙부터
서빙!
음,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자고.
네. 오케이.
야!
자, 오늘 첫 번째 우리다.
안녕하세요. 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손님.
자, 주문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어, 저희는 그 치즈롤 가스 카레 하나랑
치즈롤 하나, 네.
어, 이거 인기 좋네요.
새우가스 카레랑
새우가스, 색깔,
새우가스.
떡갈비 카레 이렇게 세 개.
떡가. 몇 끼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맵기는 저희는 이제 원고로
네.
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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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시키시는 게, 주문하시는 게 좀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단골이세요, 혹시?
이제 자주 오는데 이제 교신이랑
오늘, 네.
네.
오신다고 하셔갖고 부모님이랑 같이.
네.
아, 특별히.
아, 오늘 정말.
아유, 감사합니다.
어, 오.
아, 여인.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잘 오셨어요.
예. 예, 예.
네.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주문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소고기 카레 하나에 이거 치즈 롤 가스 하나랑
네.
치즈롤,
치즈롤, 닭튀김,
닭튀김, 네, 그리고 세트 육 번으로 세 개.
튀김,
세트 육 번.
세트 육 번, 마지막 세트 육.
예. 아니, 지금 여기 어떻게 동호회인가요? 친구 사이인가요?
아니요.
아, 가족?
가족이에요?
네.
형제?
아, 친형제는 사촌.
사촌.
야, 보통 이렇게 사촌끼리 모이기, 모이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모이기 쉽지 않은데.
자주 이렇게 보이세요?
저희 자주 밥 먹어요. 네.
자주 보세요, 이렇게?
아, 자주.
아, 이게 형제간의 우애가 참 좋은 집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예.
네.
자, 우리 마지막 주문 받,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네, 실례지만 남자 두 분이서 오셨는데
예. 예.
애인이 없으시죠?
둘 다 결혼했습니다.
아, 진짜!
둘 다 결혼했습니다.
아, 진짜!
때까지 있습니다.
아,
예,
아, 정말요?
진짜로?
네.
정말요?
애가 지금 몇 살이에요?
저는 네 살이.
저는 두 살.
와, 죄송합니다.
이야, 잘못 짚었네, 제대로.
아니, 저는 남자 두 분이 오셨길래 보통 커플 단위로 많이 오시잖아요.
예.
이렇게 가족 단위나.
예. 예.
근데 두 분이 오셨길래, 네.
어, 친구, 친구 사이세요?
네, 지금
어.
어, 몇 년 친구?
십칠 년 지기.
십칠 년.
와, 보약 같은 친구네요.
진짜 보약 같은 친구야.
네. 같은 친구야. 네.
어, 야, 진짜, 진짜 십칠 년이면.
어우, 엄청 오랜만이네요.
자, 우리 단점은 물어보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장점 한 가지씩.
장점!
자, 목소리가
목소리가 정말 좋아요.
목소리, 어.
좋다. 어떤 목소리죠? 이런
동물 같은 동물
어?
동굴.
동물 보이스.
어, 동굴 대결 한번 할까요?
어머, 어머, 좋다.
그대의 그대의
아니, 갑자기 노래를 하신다고요? <laughs> 오, 좋은데요?
어, 아, 좋습니다.
네.
예, 또 이것도 오리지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나 그대에게. 예.
오.
누가 이겼죠?
아, 이거는 뭐, 죄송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아, 나 주문, 어, 예.
어이구, 안녕하세요.
주문을.
네, 네.
아유, 예.
아, 이게 뭐야? 와, 대박.
어, 저, 저 낯익은 얼굴이, 예, 사진으로 이렇게 보이네요.
와, 오늘 뭐 형 생일이에요?
<laughs> 저는 뉴토피아와 함께하면 항상 매일이 생일입니다.
잠시만.
예, 아.
와, 아니, 어, 너무 이거 질투나는데 저는 여기 껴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아니, 앉으세요.
제가 나가, 네? 앉아도 됩니까?
아니, 앉으세요.
아, 제가 실례를 못 쓰고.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예.
지광 형의 어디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이런 거 한 번씩 묻고 갈게요.
예. 예.
네, 솔직하게 목소리, 인성, 또!
예. 아.
잘생겼.
<laughs> 예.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저도 좀 전화 좀 돌릴게요. 저희 팬들도 좀 이렇게 돌려야 될.
팬분들 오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지금 그 베트남 쪽에서 지금 급하게 오고 계시거든요.
예. 아, 그래요?
비행기 타고. 네.
저 피난 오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오늘은 특별히 오셨기 때문에 제가 쏘겠습니다. 예.
와!
감사합니다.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류지광! 류지광! 류지광!
Thank you.
어!
감사합니다. 야.
예. 예. 금방 갖다 드릴게요.
나 그대에게 가득 카레드리리 오늘 밤 문득.
카레 드리리. 자, 와이프가 해주는 카레가 맛있다, 여기가 맛있다. 하나, 둘, 셋.
둘, 셋. 여기.
아하.
아! 반응이 좋네요. 여기 카레집이.
아, 좋네요. 예.
네.
야, 드디어 드디어 먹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아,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
예. 아, 정말 우리 열심히 일했잖아요.
네.
예. 우리 사장님 보시기에 어땠는지 한번.
아, 오늘 아주 퍼펙트 하셨습니다.
예. 아, 정말요?
퍼펙트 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카레가 일반적으로
네.
네.
카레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카레인데
음.
네.
딱 두 가지가 들어가는 카레가 있거든요.
어.
네.
소고기 카레,
음.
오.
버섯 카레.
네.
아하.
버섯 카레는 우동으로 준비를 했고요.
아, 감사합니다.
와.
소고기 카레는 이제 또 제가 카레 밥으로 준비를 해드렸죠.
예. 네.
소고기에 또 치즈를 녹여 먹으면은
네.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먹어야죠.
자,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야.
네.
자, 우리 입맛이 없거나 뭔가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싶다 무조건 카레가 생각이 나거든요.
네. 네네네. 아, 맞아요.
예. 카레 맛은 어떨지.
진짜 입맛 없을 때는 카레가 무조건 땡기죠. 오, 어때요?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그 카레 맛이 딱 가요.
네.
근데 갑자기 한 일 초 지나잖아요.
네. 네.
뭔가 여기만 특, 저 특별한 향이 올라와요.
오!
그러면서 목젖을 매운 향이 확 더 건드려요, 지금.
네. 오!
와, 맛있네.
와, 그래요?
드셔보세요.
저도 한번, 저는 여기 치즈가 섞여 있거든요.
예. 예.
네. 어, 치즈가 녹아있기 때문에 치즈가 막 같이 씹히면서 그 고소한 맛이 아주 그냥 매콤한 거랑 섞여가지고 너무 잘 어우러졌어요.
그죠? 음. 아. 자, 사이드 메뉴도 이렇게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카레랑.
음!
음.
와.
아, 이 튀김 속에 감자가, 와, 녹네.
와.
와, 너무 맛있다.
대박. 그 돈가스도.
음.
음.
돈가스.
와, 돈가스가 저는 카레랑 같이 묻어져서 조금 눅눅할 줄 알았어요.
예. 어.
전혀 눅눅하지 않아요. 굉장히 바삭하고.
오늘 또 카레 색깔 입고 왔네요, 옷을.
네, 저 오늘 카레 문화 그래서 카레 색깔로 맞췄습니다.
예. 음.
와.
제가 가장 사랑하는 면!
네. 면!
면 갑니다, 면.
류지면!
나 류지면! 이야, 이 또 카레 우동이 또 기가 막힙니다, 이게 또.
음!
이야.
음!
면이 엄청 탱탱해요.
어.
지금 약간 시간이 지났거든요.
네.
근데도 전혀 안 불었어요.
어.
와. 오.
그쵸?
취향 저격이네.
면이 전혀 안 튀겨져.
응.
이렇게.
음, 맛있어. 아.
음. 야.
어, 아, 식사 괜찮으셨나요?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예, 너무, 너무 배불러요, 지금. 너무 잘
아,
최고의 카레.
먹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야.
근데 아직 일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식사를 하셨으니까 배달이 아직 한 개 남아서.
예.
배달이요?
소화시킬 겸 다녀와라.
네네네, 배달까지 한 개, 그 마무리까지 확실히 해주시면은 참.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의 마지막 미션.
아, 네. 그렇죠.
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맞나요?
배달! 네, 맞아요!
맞아요?
요쯤이라고 들었는데.
오케이.
네네.
자, 식기 전에 빨리 갑시다.
네, 맞아요.
자, 배달은 스피드!
이게 배달은 스피드가 생명이거든요. 스피드!
예, 배달 왔습니다.
배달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일단 받으시고요.
일단.
예, 아, 아, 예, 맞습니다.
아, 아, 맞아요.
예, 아, 네.
아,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또 일을 하게 돼가지고 배달을 하러 왔거든요.
네.
네.
하여튼 맛있게 드시고요.
네.
그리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자, 사장님, 배달 완료했습니다.
열려있어요.
예.
네. 기억해주세요.